물을 문입니다. 옛 문자는 이런 모양이었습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그려졌는데 문의 기둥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문짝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렇게 그려졌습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되었는데 문짝에 그려진 무늬이거나 나무 조각이 맞닿은 부분을 그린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문을 그린 것이고요. 입구자는 거의 같은 모양으로 그려졌습니다. 입을 나타냅니다. 문을 그린 것은 어떤 사람의 집을 찾아갔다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입을 그린 것은 대화를 나눈 것을 나타낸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의 집을 찾아가서 대화를 나누었다, 물어보았다는 뜻에서 물을 문자가 되었다는 설명이 가장 지배적인 설명인 것 같습니다. 일백백입니다. 이 문자의 옛 글자는 이런 모양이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이 윗부분은 이렇게 되었고요. 아랫부분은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이 문자의 어원에 대해서도 많은 설명이 있는데 그 중에서 두 가지가 가장 설득력 있어 보입니다. 첫 번째는 이 아랫부분이 흰 백자를 나타내는 부분인데 거기에 하나를 나타내는 한 일자를 더해서 백이라는 의미를 만들었다는 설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 아랫부분이 벌집을 그린 것이고 이 윗부분은 나뭇가지나 지붕을 그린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벌집 안에는 당연히 벌이 들어있겠죠. 그리고 벌은 군집 생활을 하니까 여기서 많다라는 뜻이 나왔고 그 많음의 상징적인 숫자인 100이 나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설명은 벌집을 그렸다고 보는 것입니다. 지아비 부입니다. 옛 문자는 이런 모양이었습니다. 이 문자를 이해하면 쉬운데요. 큰 대자죠. 사람이 서 있는 모양입니다. 머리, 양쪽 팔, 몸통, 다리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서 있는 모양이고요. 이 문자의 모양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머리가 이렇게 됐고요. 양쪽 팔이 이렇게 됐습니다. 몸통은 이렇게, 양쪽 다리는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큰 대자와 동일하게 사람이 서 있는 모양이고요. 여기에 이 획이 더해졌는데 똑같이 그려졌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은 사람을 그린 것이고 위쪽에 머리에 붙어있는 가로획은 비녀를 그린 것입니다. 이 비녀는 성인이 된 사람이나 결혼한 사람에게 해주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비녀를 꽂은 사람, 결혼을 한 남자라는 뜻에서 지압이 부자가 되었습니다. 샘산입니다. 옛 문자는 이런 모양이었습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대나무 줄기고요. 이 부분은 이렇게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대나무의 이파리입니다. 그래서 대나무를 그린 것입니다. 아래쪽은 이 부분이 이렇게 눈 전체를 가리키고요. 이 부분은 이렇게 눈동자가 되어서 눈을 나타냅니다. 아래쪽은 이 부분이 이렇게, 이 부분은 이렇게, 옆쪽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은 이렇게, 이 부분은 이렇게. 이 똑같은 두 문자는 양손을 가리킵니다. 이 대나무는 산가지라고 하는 도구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각 부분의 의미를 합쳐보면 눈으로 산가지를 보면서 두 손으로 숫자를 계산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는 문자에서 이 부분까지를 산가지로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산가지를 두 손으로 잡고서 계산을 한다는 의미가 됩니다. 빛, 색입니다. 옛 문자는 이런 모양이었습니다. 이 문자도 여러 가지 해석이 있는데 두 사람의 모습을 그렸다는 게 가장 설득력 있어 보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되었는데 이렇게 그려볼 수 있겠고요. 여기는 이렇게 되었는데 이렇게 그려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사람을 그린 것입니다. 머리, 손, 발. 그리고 옆에 문자를 보면 이 부분이 이렇게 표현이 되었는데 이렇게 그려볼 수 있고요. 이 부분은 이렇게 되었는데 이렇게 그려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사람입니다.
머리, 손, 발. 그래서 역시 사람이고요. 이 앞에 문자는 여자를 그렸다고 보고 이 뒤에 문자는 남자를 그렸다고 봅니다. 그래서 남녀가 같이 있는 모습에서 성의 장면을 묘사했다고 봅니다. 얼굴빛이 붉어지는 모습에서 색을 나타내는 의미가 되었다고 보는 것이 여러 해석 중에서 가장 설득력 있어 보이는 해석이라고 생각됩니다.